코로나 시작되고 이제 우리 교회에서도 많은 분들이 나눔봉사단 사역을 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. 근데 코로나가 시작되고 많은 단체들이 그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손길을 좀 중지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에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더 많이 찾아뵙고 더 많은 분들을 섬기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원래 아가씨 때 봉사를 했었거든요. 그때 너무 좋았던 기억들이 있어서 대영교회에서 나눔 봉사 시작하는 것을 보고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어요. 주로 이제 혼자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좀 외로우신 것 같아요. 저희가 가면 항상 맨날 고맙다고 그래서 사실 제가 하는 일이 솔직히 별로 없잖아요. 그냥 배달하는 것밖에 없는데 저희들을 막 칭찬해주고 막 그런 부분에서 사실 힘이 더 나, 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일을 계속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아줌마는요? 서울 가셨어요? 아, 아들 때문에 올라가셨네. 음, 아이고, 걱정이시네.
연세병원 가서 이제 엠알아이 딱 결과가 나오는데 머리에 물이 찬 거예요.
음,
들어 응급실로 이제 들어간 거예요. 들어가 딱 정부에서 막아버렸어요. 병원 자체가 문
맞아, 예방접종 그 바람에.
계속 전화를 해도 문이 안, 안 응급실 문이 안 열린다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마음이 아파가지고 더 편찮으시고.
그러네.
그래 지난번에 봤을 때는 건강했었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편찮으신가 했더만 그런 사정이 있어서 그렇게.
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. 우리 어르신 마음을 더 위로하시고 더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왜든지 꼭 나았을 겁니다. 지금까지도 다 그렇게 해주셨는데 꼭 나았을 겁니다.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이소.